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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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렇게 주시 낫겠죠?
You have located a bomb.
You look at the bomb.
발키리 짤. 잘 가.
야, 이것 좀 가져가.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형 확대, 확대, 확대. 형 확대.
오케이, 오케이.
어, 씨, 깜짝아.
아.
The
Sorry.
락.
defuser has been secured.
좋았어.
야, 에노 꼬꼬 저거 좀 죽여줘.
엔노 꼬꼬. 오, 깜짝아.
One OpFor remaining.
내가 놀라. 자.
저 바로 옆에 있어.
야, 저기 있어, 저기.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이 F2라는 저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오, nice.
OpFor eliminated.
편안.
Friendly mission success.
아, 이런 거 skip 못하나?
예.
벌써 4분 지났는데.
많이. 하하하. 역시.
역시 에노 꼬꼬.
역시 너 킹가 된
Drone locate a bomb.
왜 맨날 나한테 줘.
발이 있어야지, 이게.
일단 김태규님, 인직을 해.
발가락이 발가락.
그리고 내가 능력, <laughs>
오케이. 1층이다, 1층.
Nice.
아닌데?
저기 능력을 켜.
야, 2층이다, 2층, 2층, 2층.
내가 능력을 켜.
나 핸드폰이 보이거든.
그리고 현트롤도 능력을 켜.
핸드폰 떨어지면.
그러면 돼.
2층 있어, 2층에.
Drone has located a bomb.
아까랑 똑같은데 아니야?
여기 아까 똑같아.
라스트, 라스트. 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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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 아, 내 거 무슨.
아, 또 떨어졌어.
아, 같은 CQ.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응, 퇴장됐대.
10 seconds
<laughs>
우리 3대5다.
before insertion.
오케이, 이길 수밖에 없다. 튕길 수밖에 없다, 이거는.
Insertion in 5 seconds. You've located a bomb.
달려, 달려, 달려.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달려, 달려, 달려. 근데 거?
라이언들 저거 되게 부수고 싶게 생겼네.
<laughs>
근데 안 부서지잖아.
부서졌어, 유튜브 보면 내가 보이는 거.
유튜브에서만 부서질 거겠지.
저기 2층 뚫려있다, 여기. 조심해.
뚫었네. 누군지 모르겠지만 뚫었음. 아, 누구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한 대 맞았어,
과연
우리.
한 대 맞았어.
콩라드 과연?
한 명, 우리는 한 명이라도 죽으면은 과학수사들. FBI, FBI, CIA, CIA.
씨 뭐야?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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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나이스. 한 마리만 주지.
일단 한 개.
전화해!
돌격해!
돌격해! 야, 전화 걸어, 전화!
돌격해!
전화 걸어.
전화 걸어, 전화 걸어.
여기
전화 걸었어.
너의 발가락은.
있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야, 저기 있어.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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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쉽게 끝난 거 아니야?
Op 4 eliminated.
아니, 나 한 거 없잖아, 이러면.
아, 짠!
야, 나도 학교.
아, 내가 권총으로 다 죽여놨는데, 아, 씨.
야, 뭐야, 이거!
2분 안에 끝낼 수 있으려나?
당연하지.
쌉가능임.
우리가 이기면 돼.
여기서 누가 에코하고, 내가 카베이랑.
일단은, 아니, 우리 팀이 이거, 오,
진짜 감시하는 거죠? 벤츠
와.
씨.
눈치 좀 봐봐.
우리 비리, 이거, 우리 팀이 이거, 히바, 그, 랭크에서 공격팀 하는데, 이거 보조무기 있잖아.
응.
SMG.
노르웨이 트랩.
근데 그거, 반동도 못 잡는데, 그거,
그거 방패 좀 내 앞에다 놔줘, 방패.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에코야, 방패 놔줘. 에코야, 말했지 내가. 아니, 하지 말고.
너 거 방패 있잖아.
나 방패 이거 철조망 들었다고.
아이씨, 뭐하누.
5 seconds and counting.
여기다 깔아, 여기다 깔아. 또 깔아, 또 깔아.
Op 4 has located a bomb.
근데 이거 철조망 두 개
아씨, 야, 씨.
Be ready for hostile action.
깔면 더 느려지나?
아니, 똑같아.
와, 방패 안, 아, 저거 안 깔아주네.
깔 데가 없잖아.
깔아, 깔아, 깔아. 야, 그렇게 깔면 어떡해.
방패를.
야! 그렇게 안 깔아, 깔아.
그렇게 하면 어떡해? 있으면 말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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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오케이.
으악, 내 눈. 으악, 내 눈.
Droning 한다, 상대. 드론.
자, 들어와라! 내가 headshot을 날려주겠다. 근데 땀나네.
일단 적팀은 그놈 있어. 카피탕.
카피탕 있다. 불 조심해. 화재나.
김태사배, 독방구.
김태균 독방기 얼마나 심하면. 야, 매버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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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버릭.
아크 이어.
어디, 어디, 어디.
몰라, 매버릭 저거 뚫는 소리 났어.
야, 저기 있다.
어디 있는데? 왜 안 나와? 야, 쟤네 저기 오는 거 끝난다?
야, 김태균, 내가 순찰해줌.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문 보고 있어.
여기, 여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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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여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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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매버릭, 똥버릭.
아이씨, 깨졌네.
매버릭 딸피.
야, 이거 실각 아니냐, 이 정도면?
잘랐어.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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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코너, 코너. 카피탕 반피. 어?
카피탕 컷!
Nice, nice.
아이, 저 빨핑 IQ. 아, 이제 없다.
실각 미친.
이러면 못 쏘면 쟤네.
너 거, 이거.
우와, 바로 앞에 있어. 아, 잠깐만 위대하다!
와, 근데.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왜 이거 그냥 들어가지?
IQ 거기 있어, 거기.
여기, 여기, 여기.
아, 내 앞에! 내 앞에 줘!
진탕!
내 앞에 줘! 내 앞에 줘! Please help me!
여기, 여기. 진탕!
아니, 가라니깐.
나 살려, 스페아트야. 그래, 잡다.
아, 됐다.
역시 스페츠나츠 대원들.
야, 지금 어디 있는데?
종류의 오진다.
지금 봐봐.
이겼다!
편안.
Victorious.
이건
Hostiles eliminated.
편안하죠?
역시 군주님은 위대하다.
오, 다행히 완승했다.
갓주님.
아이고, 쉽다, 쉽다.
준님. 왜 내가 꼴등이야? 1kill이나 했는데? 1kill 1어시인데?
어씨가 점수 더 많이 주구연.
예.
The room. The biohazard container.
풀려따람, 풀려따람, 풀려따람. 너는 지하에 있는 것 같군. 코코로 빙봉. 지하에 있으신가요?
역시 김영호다운 추리력.
지하가 아니네요. 2층인가 보네.
역시 김영호다운 추리력.
이거 이거 한번 10선승제일걸 이거?
그런가?
엄청 오래 걸려. 어쨌든 시간도 10분이 넘어.
10 seconds. 5 seconds to insertion.
뭐 걸리진 않겠지.
이거 폭탄전 맛 점령전이야?
아.
Op 4 has fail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점령전이면 그게 어딘지 모르는데. 일단 계속 찾아다닙시다. 뭐야, 제 균형 켰네? 1층인가? 혹시 1층인가?
역시 김영호다운 추리력이군.
제 균형 켰네. 계속 돌아다닙시다. 드론이 하게니까 진짜 찾기가 어렵구나.
Op 4 found the biohazard
1층 맞네?
그렇네.
container.
<laughs> 브로스트 할로.
뭐 하고 있냐? 야, 야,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빨리 빨리 켜, 빨리 빨리 빨리.
기다려보시유.
나 레식 키고 있어, 레식 키고 있어, 레식. 아, 근데 레식 너무 재밌어, 솔직히.
내가 그렇게 쉽게 나갈 줄 알았다.
빨리 나 초대줘, 나 초대줘, 초대줘, 초대줘.
잘 가라.
뭐야 이거 왜? 와!
Mission failed.
뚝배기를 맞았기 때문에 넌 날 이길 수 없었다.
나 이거 알고 있었는데 여기서 올 거.
나 초대해줘, 나 초대해줘. 뭐 하는 거야, 지금?
레시. <laughs> 아니 이거 뭐.
뚝배기를 맞았기 때문에 넌 날 이길 수 없었다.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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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아, 나 들어가는 중, 들어가는 중, 들어가는 중. 1대1도 뜰 수 있어?
뭐 그나마나 귀하겠지.
초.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밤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야, 불러라. 끝나면.
빠바바라바라밤 빰빰빰빰 빠라바라밤 빰빰빰빰 빠라바라밤
야, 야, 못 지는 좀 아니지 않냐?
에헤, 맛있구만.
The biohazard container unknown.
아니, 나 모찌 권총 들었네?
아, 씨.
잠깐만.
아.
나 모찌 권총은 진짜 모르겠다, 이거. 다 모찌나 그리드라고 다 그거더니. 현준이, 현준이.
얘들아, 나 살려줘.
녹을 들었구나, 녹을.
야! 야! 야!
녹을 들었구만, 친구.
아, 저거 못 들으는 그거 끼는데. 노이즈 낀단 말이야.
맞아. 그래서 난 너가 녹인 걸 알았지.
아니, 씨.
아니야, 나 비길이야. 나 비길했어.
비지는 방어팀이구연.
그니까, 나 공격팀 비질을 따로 샀다고.
<laughs>
에이, 이거는 뭐는?
아, 진짜 김영우 나 딴 할 거야.
들켰죠? <laughs> 들켰죠?
아, 김영우 저거 진짜. 얘들아 뺏어 먹는 거야, 도대체 왜.
들켰죠?
나 도망갈 거임?
같이 하자, 얘들아.
기다려봐. 이거 끝내야 돼.
잠깐 들어갈래.
이거 3점, 이거 3점 내면은 끄는 거, 그, 백균형 초장
야, 나 캐릭터 다 있다? 야, 캐릭터 다 있다?
아?
이 시즌 거만 있잖아, 이 시즌 거. 2년 차 거.
시즌 게 뭐야? 이 녀석 거? 맞아.
여기에 또 있나 보구만. 근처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 있는 거지? 아니, 시간 괜히 많게 했다. 또 노이즈가 끼는군.
야, 응시 스마트 안경이 뭐야?
아, 워든?
아, 워든. 워든 별로.
야, 뭐가 제일 좋아, 방어팀에선?
방어팀?
뭐야, 너 지하 아니야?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찾았네?
야, healer가 뭐야, 방어팀에서? 닭이지, 닭.
어.
닭하고 공격팀에서 healer는 뭐야? 공격팀의 healer는 뭐야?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야, 얘들아?
아이, 어!
와, 아, 데미지!
You have been eliminated.
얘들아, 공격팀의 그거 뭐야?
아이, 공격팀에 핑크밖에 없었다.
오씨, 근데 나 이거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데미지.
공격팀 좋은 거는,
Healer 없어, healer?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맞아, 좀 바뀌긴 해.
좀 딱히 강할 필요가 있네.
그럼 나 자칼만 써야겠다. 이제 자칼 원춤 간다. 나도 초대줘.
끝나고. 와, 진짜.
오케이.
나 저거 녹 데미지 상향 그거다.
빨리 한다.
우리한테 무기한다.
잠깐만.
40으로 올려야 되지 않냐?
뭐라고?
녹 저거 데미지 40으로 올려야지, 솔직히.
아, 그러면 40으로 올리면 이제 좀 사기총이 되는 거임.
야,
많이 사기총이 되어가지고.
Down to 10 seconds.
데미지도 약하고 오코구도 없고 뭐야.
5 seconds left.
역시 김영다운 실력은 할 수 없어.
근데 애초에 녹이 암살자니까 코그 달리면은 좀 근접에서는 좀 쓰레기가 된다 이 말이야.
Op 4 has fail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응, 맞아, 그건.
얘들아, 야, 우리 얘들아, 세 명 같이 하자.
아, 뭐야, 형.
기다려봐.
스텝형 튀기고 있어요?
아, 뭐라고?
이런 소리 나요.
어? 뭐라고 말한 거야?
이상한 소리 난다고.
아, 그래? 이상한 소리 난다고?
어.
페트병 소리.
그러니까. 페트병 통통통 튀기는 소리 있잖아. 아, 김영호
이번엔 1층이 아니구만. 2층인가?
아, 형, 자, 페트병 일부러 튀기는 거야? 아니면 원래 그러는 거야?
Op 4 found the
할 수 있다!
2층이구만. 헬로 카베.
biohazard container.
야,
왜?
감히 카베이라를 찾아? 넌 후회하게 돼.
자칼 원챔. 나 자칼 원챔. 자칼, 자칼.
자칼 원체 만다고?
팔 원챔 말고 투챔하지 그래?
자칼 원챔.
저기 있구만.
스챔 몰롱. 스챔 몰롱. 그거.
에누코토.
벅해, 벅? 안 그러면 블랙, 발드?
블랙비어드?
블랙 비어드?
블랙 위도우, 블랙 위도우.
블랙 위도우는 뭐야? 이씨.
일단 이거 설정했다. 난 이거, 난, 나 왜 벅, 나 벅이냐, 왜?
무섭네.
알. 나 그냥 벅 할까, 그냥?
몰라. 벅은 샷건을 써.
벅 좋잖아. 아, 나 샷건 쓰는 애 싫어해.
약간
왜 생각해보면 둘 다 발소리가 없잖아.
발소리가 잘 안 난다는 거야.
젠야탄가? 언제 시작돼? 아이. 아이.
현트롤이 어디? 현트롤이요? 로밍을 나가 무관?
1대1 뜨고 있어, 지금?
예!
아직도 1대1 뜨고 있어?
Op 4 eliminated.
역시 로밍을 나갔구만. 어떻게 하다가 찾은 거지?
아직도 1대1 뜨고 있어?
몰라, 그냥 들어가다가 <laughs> 이러고 있네.
아씨 뭐야? 너도 이렇게 보다가 오?
뭐야 이거 이렇게 자주.
띠용.
아, 약해. 너무 못하는.
이거 당했다, 나이스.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맞아, 김영호, 넌 2층이야.
어떻게 알았지?
아니구만.
<laughs> 아, 나 재미난 거 생각났는데. 아이, 까비.
이게 뭔데?
겁나 재미난 게 생각났는데.
뭔데?
있어. 근데 그 오퍼레이터를 고르지 않았기 때문에
아, 왜?
너 카베냐?
쭉?
그 오퍼. 아니, 카베이라 아니야.
에스킬 자살했다, 이거.
하천카!
어허, 타창카라니.
10 seconds to go.
그거 하천카 말고 더 있나? 어디냐? 지하 같던데?
Insertion in 5 seconds.
또 지하에? 지하! 야, 지하 너 혹시 또 못 쟀냐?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unknown. You are clear to engage.
지하 에코구나.
모찌는 아니야.
You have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Proceed to
캐라누.
안녕, 영우야. <laughs> 안녕, 영우야. 안녕, 영우야. 잘 있어, 영우야. 아, 나 왜 이거 shotgun 들었냐? 망했다. 아, 망했어요.
뭐, shotgun 뭐 들었는데.
아, 망했어요.
에노쿠쿠?
에노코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저 아무 shotgun도 안 들었어요.
아, 에노쿠쿠 shotgun. 재밌겠네. 아이씨, 뭐야, 왜, 뭐야, 이거. 아니! 오케이. 편안하게. 부착 완료. 따따라따라, 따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에코드로는 노이즈 낍니다.
<gasps> 망했구만요. 알고 있었어. 내가 저번에 에코 했을 때 왠지 노이즈 끼더라.
이군요.
저리가 없어지란 말이야.
아이씨. <laughs> 아, 이걸 제대로 안 보네. 어디 갔지? 안녕하세요. <laughs>
저리가 없어지란 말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움직!
Yes, yes, yes.
뭐야, 뭘 터트리는 소리가 났는데? 뭘 자꾸 터트리고 있어?
위층을 잘 봐봐. Trapdoor가 깨져 있을걸? 거기서 현준이가 경제를 하고 있을 거야.
그 현줄이는 이제 죽어버리고 말았답니다.
야, 근데 발키리 cam에도 노이즈 끼냐?
발키리 cam? 몰라? 발키리 cam에는 안 낄걸?
발키리
모찌랑 에코캠에만 끼고 그 다른 것들은 안 낀대. 아마?
누가 그래? 뭘 아마야는 또.
왜 안 끼는데? 안 끼는 이유는 적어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어떻게 알아?
알지 않냐?
그건 개발자만 알겠지.
뭘 부수고 있죠, 김영수?
바로 널 말이다.
나 아까 뭐 원챔 한다고 했지?
잘.
아, 자칼, 자칼 맞죠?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아직도 레식하고 있어?
아, 레식 너무 재밌어.
<laughs> 레식 너무
추천 너무 잘해준 것 같아.
아이씨.
추천 잘했다고?
예!
더러운 챔피언 했네.
야, 청아 들어와봐. 같이 하자.
아, 나 지금 레식하고 있어. 아니, 롤 지금 랭게임하고 지금 승급전이어서
야, 수술을 해드리죠.
어, 롤 같이 할래?
이번 판만 이기고 레식 갈게.
어, 그래. 나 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오!
친구도 도와줄 수 있는데.
오!
나 롤 플랜데.
아, 플레는 안 돼.
어허.
오!
왜냐면 부탁이어갖고.
That is not good.
아니, 부탁이야?
오!
아니, 부탁이
어허, stop it.
오!
차라리 자결을 택한다.
Op 4 neutralized.
아!
Mission successful.
으, 깝,
레식 53, 레식 개재밌음.
아, 이거 재밌구만.
쌉재밌음.
<laughs> 차라리 작은 택한다. 아!
우프.
야, 레식 개재밌어. 빨리 와봐.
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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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프.
좀 걸리겠다.
뚝딱, 틱딱, 뚝, 틱딱, 뚱뚱땅. 뚝딱, 틱딱, 뚝.
이 좋구만.
1층은 아니구만.
이,
이.
이,
Hello 카베이라.
아, 안녕? 아, 안녕?
도망가!
어디 갔지?
워세.
이,
도망가! <laughs> 못 부수지롱.
10 seconds remaining.
어딘데?
오세.
5 seconds to insertion.
서폰 니코일 것 같은데?
Op 4 hasn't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아닌가?
They will attempt to locate it during the
맞는데 서폰 니코네.
잘
assault.
다행이다.
갔다.
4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미드 다리네?
미드 다리? 에반데.
미드킨인가?
다리가 왜 나와?
뚝.
그렇네, 미드킨이네. 타복 스웨프 아니다. 그러니까 원딜스 오고 서폰 니코.
번질 수.
아, 오랜만에 깡통 불츠 써야겠다. 이거 기본 스킨 아님. 그 깡통 불츠라고 있음 이거.
야, 몽땅이.
뚠뚠뚠 뚜두두두뚜 뚜루두루두루두루뚜
우와!
아, 제발 이기자, 제발.
몽땅이
진짜 한 번만 이기해주세요.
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 뚜루두루두루두루뚜.
왜 몽따뉴를 하셨나요? 네?
왜냐고?
그래, 왜?
왜냐고?
Why?
그냥.
몇 점 내긴데?
일단 점령전 나까지만 가면 돼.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Op 4 is securing the container. They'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야. 솔직히.
안 돼, 맞으셨구만.
야, 야,
아, real이네.
<laughs>
아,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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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박 거.
이, 오!
어, 니코 못해.
잘 가.
뭐야?
살려줘, 살려줘.
이게 700점.
뚜뚜뚜뚜뚜뚜뚜.
아니, 70만 점이구나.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와.
아, 이거
이겼다.
70만 점 키.
내가 저렇게 하고 있네.
으프.
와, 이건 좀.
이제 제큐형 초대하러 가자.
나 나갈까?
개씨 레전드네.
나 화장실 갔다 옴.
나 나갈까?
아니, 왜 나가?
기차가.
여기서 나갈까?